예, 칠월 팔일 금요일 아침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소리내셔서 합독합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아멘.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우리 새벽 성도님들 뭐 벌써 한 십여 년 이상을 계속 같이 동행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 또 매일 아침 이렇게 만나는 우리 귀한 권사님들, 또 집사님들 한 분 한 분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형제들보다 가족들, 친척들보다 <laughs> 어떨 때는 더 가깝게 느껴져요. 아, 무슨 뭐 명절 때나 어떤 때만 때가 되어야 한 번씩 예, 가족들도 보는데, 여러분 세상에 누가 이렇게 매일 아침 <laughs> 그죠? 예? 또 민낯을 서로 보이면서 <laughs> 새벽에는 권사님들 이게 발라발라 안 하고 오시죠? 예, 민낯을 서로 보여주는 관계. 야, 이거 대단한 관계잖아요. 예, 감사해요. 축복하고, 자, 매일매일 삶에 하나님 주신 은혜로 또 축복으로 감사로, 어, 세상 살면서 가장 큰 축복이 함께하는 거라고 어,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함께함이, 함께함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도 그래요. 함께하는 게 가장 큰 가까운 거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 거고, 함께하는 사람. 지금 나와 지금 함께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거거든요. 근데 영적으로도 봐도 가장 큰 축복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 이게 제일 큰 축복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큰 역사를 이루실 때 뭐 모세에게도 그렇고 뭐 이사야에게도 그렇고 뭐 크신 종들에게 찾아가셔서 뭐 그들에게 주시는 가장 큰 용기와 가장 큰 응답의 말씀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이게 여러분 성경 보세요. 이 말씀이 제일 큰 축복이야. 그러니까 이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네 글자로 뭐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네 글자로 임마누엘. 그죠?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복이 가장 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함께 하심을 나타내 보여주시기 위해서, 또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도 내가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함께 하시기 위해서 성령님께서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중에 증거가 되는 것들이 많아요. 많은데 그 중에 가장 확실한 증거는 뭐, 바로 뭐냐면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거죠. 말씀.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주셔서 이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래서 때로는 성경 말씀을 가슴에 꼭 안고 있으면 주님을 안고 있는 것 같은, 하나님을 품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고백이에요. 어떤 예전에 시골에서 어떤 그 목사님이 성도님이 찾아와서 아우, 불면증으로 너무너무 힘들다고 이렇게 하니까 성경을 좀 읽으세요 그랬대요. 성경을. 그런데 이분이 돌아가서 며칠 있다가 목사님을 찾아온 거 아니에요. 달려온 거 아니에요. 응? 너무 감사하다고 목사님 말씀 응답받았다고. 어, 그래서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제가 성경을 목사님 읽으라 그래서 성경을 읽다가 성경을 좀 읽다가 이게 잠이 안 와가지고 베개를 찾으니까 베개가 없더래. 그리고 이 성경책을 딱 포개갖고 베고 잤더니 어쩌면 이렇게 잠이 잘 오는지 <laughs> 그 다음부터는 성경책을 베고 잔다고, 베개 삼아 베고 잔다고, 이게 특효약이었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더래. 여러분, 성경책을 배고자서가 아니고, 어, 배고자서가 아니고 성경책에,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명의 양약이 되어지고 양식이 되어지는 거죠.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할 때 이 말씀 속에서 주시는 은혜, 에, 여러분을 살리고 살찌우고 강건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어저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다른 복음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른 복음은 저주를 받는 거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증거된 말씀이 사도들을 통해서 증언되어진 그 복음 외에 다른 복음, 뭔가가 첨가되어지고 오염되어지고 곡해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가는 저주가 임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요즘에 정말 분별의 영이 있어야 됩니다. 어저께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분별의 영을 가지셔야 돼요. 음? 하나님의 말씀도 홍수시대라 그랬잖아요. 유튜브 들어가 보세요. 전국의 유명한 목사님들, 뭐 어느 교회 어느 교회 갈 것도 없어. 이제는 다 앉아서 이름만 치면은 그 교회 설교도 다 들을 수 있고, 말씀의 홍수시대. 그러면 이 홍수시대에 우리가 더 믿음으로 강건해지고 영혼의 살점을 갖고 그런가? 그렇지 않아요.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더 어려워져요. 왜? 이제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은 유튜브에 들어가서 아무 설교나 막 듣는 거 위험해요. 네, 뭐 제목만 화려하게 막 해놓고 이런 것도 있죠. 이거 위험합니다. 왜냐면 혹 어떤 성도들은 이 말씀이 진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인지 이게 오염된 말씀인지를 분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목회자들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말씀 복음 외에 다른, 다른 것을 증거하면 저주를 받는다. 강력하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전할 때도 사실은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성도들이 재미없다 그래도 딱딱하다 그래도 이 말씀에 있는 핵심적인 복음의 내용을 전해야 이게 생명수가 되는 거지. 여기에 자꾸 뭔가를 첨가해가지고 입맛에 맞게 맛있게 그래서 밖에서 그 집밥을 어머니가 해주는 집밥, 아내가 해주는 밥을 먹지 않고 계속 밖에서 어? 어, 외식으로만 바깥에서 음식을 먹으면 우리 다 알잖아요. 맛은 있고, 그렇죠? 여러 가지 음식을 먹을 수 있는데 건강에는 안 좋다. 장기적으로 보면. 왜 그래요? 왜 그래요? 그것은 음식을 팔기 위해서 먹은, 먹는 음식이지 우리 건강을 생각해서 만든 음식이 아니에요. 근데 어머니나 아내가 해주는 음식은 가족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첫 번째로 있어요. 사랑하는. 그리고 여기에는 절대 나쁜 건 안 넣어요. 나쁜 걸 넣는다 그래도 조미료를 넣어도 조금만 맛만 나게 넣어요. 왜? 건강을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입에 감칠맛이 없어도 그 맛이 깊은 맛이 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죠. 음, 오늘 십일 장에 와서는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하고 나서 자신이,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수님이 전하신 말씀을 사도들을 통해서 증언되어진 말씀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너무나도 이단의 잘못된 그런 외람, 그러니까 왜곡된 말씀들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 말씀처럼 기록되어지고 문서화되어지고 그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중요하게 생각한 건 뭐냐면, 그렇다. 이 사도로서 전하는 말씀이 되어야 된다. 사도가 전하는 말씀이 이게 진짜 말씀이 되는 거다. 그래서 오늘 십일 절 말씀부터 이어지는 말씀은 내가 바울, 내, 바울인 내 자신이 사, 사도가 된 그것에 대해서 이제 증언하는 겁니다. 왜 이걸 얘기를 하냐면, 당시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서의 역할을 감당을 했는데 현실적으로는 사람들에게 저 진짜 사도가 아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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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은 예전에 사울이었잖아. 에? 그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이고, 어? 스데반이, 성, 스데반 집사님이 죽을 때 그 앞장서서 그걸, 어? 죽게 만들고 교회를 파괴시키려고 하고 바로 그놈이었잖아. 그게 어느 날 예수 믿고 회까닥 바뀌었다 그러면서 이제는 지가 사도래.
무슨 얘기냐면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사도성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인정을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왜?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직접 택하신 제자가 아니었잖아요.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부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늘 이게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컴플렉스예요. 컴플렉스. 사도 바울에게. 그거는 괜찮아요. 그건 뭐 요즘으로 말하면 목사님이 됐는데 정규 신학교를, 신학대학을 나왔냐, 아니면은 비인가 신학대학을 나와서 통신으로 며칠 공부하고 안수받고 목회를 하느냐, 뭐 좀 이런 내용일 수도 있어요. 사실 보면은 저도 목회를 하지만 이거 대단히 중요해요. 어느 목사님은요, 육 개월만 공부하면 목사 안수 주겠다 이렇게 하는 그런 군소교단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목사 안수 받고 싶으면 육 개월 동안만 가서 공부하면 목사 안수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만 내면. 근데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아, 이 목사가 공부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기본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성경만이 아니라 사람의 관계, 그리고 사람들의 심리, 그 다음에 어떤 인격의 성향들, 그리고 교회론, 여러 가지 성경은 말할 것도 없고, 대학에서 사 년 공부하고 또 대학원에 가서 삼 년 공부하고, 그럼 칠 년 공부하잖아요. 그래야 목사 안수 받거든요. 어? 의사만 그렇게 오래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칠 년 공부. 그럼 그것만으로 끝나느냐? 아니에요. 또 나와서 저희 감리교회 교단 같은 경우 옛날에는, 예전에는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는 그렇게 대학원을 나오고 공부를 해도 오 년을 더 공부해요. 아니, 오 년을 더 매년 시험을 보고 진급 과정을 겪, 겪어야 그 다음에 정회원 목사가 될 수 있었어요. 응? 그러니까 총 합치면은 십이 년을, 십이 년을 이 과정을 밟아야 정식 목사가 되는, 우리 감리교단은 그랬거든요. 지금 이제 좀 줄어들어서 삼 년이에요. 삼 년. 뭐, 그러니까 십 년을 해야 돼. 십 년. 그런데 육 개월에 된다고. 그래도 목회 현장에 나오면 계속 공부해야 되고 계속 연구해야 되고, 그게 목회인데 육 개월 만에 은혜 받았다고 목사 안수를 받고 목회를 한다? 리스크가 많겠죠. 리스크가 많겠죠. 그것만 봐도.
어, 사람들이 바울을 향해서 그런 의심을 가진 것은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 본인 자신이 그걸 인정해요. 내가 과거에 유대교에 빠져서 다른 사람보다도 더 유대교 신봉자였다. 맞다. 당신들이 알고 있는 대로 나는 그런 사람이었다. 그런데 자신 있게 사도 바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실력으로 말하면 사실은 예수님께 직접 부름을 받아서 삼 년 동안 사사를 받은 사도들보다도 세상의 실력으로 보면 사도 바울이 뭐 완전히 고차원적인 사람이죠. 이 사람은 세상 공부는 최고의 공부를 한 사람이니까 그런 걸로는 비교가 안 되지만 사도성에 있어서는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결론의 말씀 요 얘기를 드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조금 더 이 본문을 말씀을 이제 이어갈 텐데, 오늘 이 말씀이에요. 몇 절이냐면 쭉 내려와서 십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고 기도할게요. 십오 절 시작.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심이가. 바울은 하나님께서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셨다. 이 말은 뭐냐면 구별하여 세우셨다는 거예요. 구별하여서 세우셨다. 자, 이 고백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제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내 아빠잖아요. 하나님 내 아버지가 되셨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딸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아멘? 뭐 때문에? 여러분이 세상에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좋은 출신 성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선하고 착하게 살아오셨기 때문에? No. 자격으로 보면 우리 다 자격 없어. 다 자격. 어떻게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고 하나님 왕의 왕 되신 하나님의 왕자 공주가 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담대하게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비록 그런 존재지만, 버러지 같은 존재지만 하나님이 나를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구별하여 세워주셨기 때문에 나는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목사가 되고 우리 권사님으로 성도로 하나님이 나를 구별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택하여 세우셨습니다. 이게 영적인 자신감이에요.
오늘 이걸 가지면 누가 나를 대적할 수가 없어요. 사람이 세운 거라면 우리는 부족합니다. 사람이 세운 거면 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그 권세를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고, 예배자로서의 사명 감당할 수 있고, 기도자로서 담대히 선포하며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악한 마귀를 통해서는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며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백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택하셨으니까 뭐가 무서워요? 오늘 이 믿음으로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이 한 주간도 잘 이겨내셨습니다. 우리 주일 또 예배.